우왕! 저 춤추는 로봇 좀 봐.
정말 댄서 같아. 심지어 구르기도 잘하는걸.
어제 식당에서 음식을 갖다 주는 로봇도 봤어. 이제 로봇의 모습이 정말 다양해지고 가까워지는 것 같아.
맞아. 넌 어떤 로봇이 있었으면 좋겠어?
내가 키우는 강아지가 계속 나만 보면 낑낑대는 거야. 간식도 주고 물도 줬는데 도대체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나는 동물의 말을 통역해주는 동물 통역 로봇을 만들 거야. 그러면 내가 우리 강아지의 마음을 더 잘 알고 이해하지 않을까?
그런 로봇이 있다면 동물과 더 가까워질 수 있겠어. 나는 부모님께서 집에 늦게 들어오셔서 가끔 심심할 때가 많아. 친구들도 학원으로 바쁠 때 나와 놀아주는 놀이 친구 로봇이 있었으면 좋겠어. 같이 보드게임도 하고 술래잡기도 하고 말이야.
로봇이 똑똑해서 계속 이기면 어떡해?
살살 모드랑 진심 모드가 있어서 내가 이기고 싶으면 살살 모드로 하면 돼. 진짜 승부하고 있으면 진심 모드로 하면 되지.
나는 내 물건을 깨끗하게 정리해주는 로봇이 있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위치를 기억해서 내가 필요하면 말해주는 거야. 그럼 지각도 안 할 거라고.
우리가 만든 로봇이 미래에 실제로 나오면 얼마나 신기할까?
내가 상상한 로봇이 정말로 나왔으면 좋겠다.